선수행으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보다 성공적으로 경영할 수 있습니다. 현대 사회에서는 누구나 성공을 원합니다. 하지만 성공의 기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? 돈과 지위, 명예를 얻는 것만이 성공은 아닙니다. 언제 어디서나 항상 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다면 이 또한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성공은 선수행을 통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선이란 무엇일까요? 중국 당나라의 명승 혜능은 육조단경에서 선에 대해 밖의 상, 즉 모양과 관념을 떠나고 안으로는 혼란 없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. 즉 선이란 쉽게 말하면 마음을 외부의 혼란으로부터 지켜 평정 상태에 도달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. 중요한 일을 하거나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마음이 조급하거나 초조하다면, 혹은 슬픔과 기쁨이 오락가락한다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? 아마 그때그때의 감정에 따라 일관성 없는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은 상태에서는 현명하고 냉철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선수행을 통한 마음 경영으로 심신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은 물론 사업에서 성공을 거둔 사례들도 있습니다. 애플의 창립자 스티브 잡스의 성공을 논할 때도 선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는 중대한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 명상을 했으며 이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얻은 후에 또렷하고 예리한 직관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그 결과 그의 선택은 언제나 옳았습니다. 명상을 하여 마음이 이완되면 뇌의 리듬이 느린 파장으로 돌아선다. 이것을 알파 파장이라고 한다. 이 상태에서 사람은 훨씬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.